KS모터스만의 특별 이벤트, KS모터스에서 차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충청남도 태안군 근흥면 연포해수욕장에 위치한 view가 좋은 블레스오션이라는 펜션의 1박 숙박권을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토드림의 KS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여러분들 백신 접종하셨나요? 저는 오늘 맞고 왔습니다. <laughs> 좀 아플 거라 좀 많이 걱정했었고 타이레놀도 준비했었는데 생각보다 아프지 않고요. 타이레놀 아직 먹지 않았는데 모르죠. 또 이따 저 밤에 또 열이 생길지는 모르겠지만은 접종 꼭 하시고 코로나 모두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는 비슷한 차를 갖고 왔지만은 전혀 다른 모델이에요. 더 뉴 모닝이라는 건 똑같지만 2016년이 똑같은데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는 이 친구고요. 이 친구는 럭셔리란 모델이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스포츠 런하이라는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약간 틀린 것이 있어서 비교도 해볼 겸 똑같이 세워놓고 오늘 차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의 가장 틀린 점은 이 앞에서 봤을 때 이 부분과 이 부분, 안개등 부분이 좀 틀리죠. 이쪽 부분에 빨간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고요. 전체적으로 모양이나 똑같은 모양인데 뒤쪽도 약간 틀리고요. 이 친구와 이 친구 사이 신차가 한 200만원 정도가 이 친구가 더 비쌌어요. 그럼 저와 같이 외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쪽 휀다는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나머지는 교환 없고 다 무사고 판정 받았고 올량호 판정 받았다는 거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같이 헤드램프 같이 보실 건데요. 좌측에 헤드램프 깨져 있거나 백태 같은 거 깨져 있는 거 전혀 없어요. 아주 깔끔하고요. 주행거리 28,000밖에 안 됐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꽤 많은 옵션이 들어갔어요. 저 친구는 하이패스 룸미러도 안 들어갔는데 이 친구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소소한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다는 거. 라디에이터 그릴 크롬 역시 물때 같은 거 껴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후드에 스톤 칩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28,000km가 말해주시 관리는 잘 되어 있습니다. 백태나 깨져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 똑같이 4짝이 들어가 있고요. 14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에 보시면은 휠 상태, 휠 컨디션 아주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 여러분 신차와 동급이라 생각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사이드미러 여기에 뭐 부딪혀가지고 깨지거나 뭐 그렇게 살짝 살짝 스크래치가 가는데 전혀 그런 거 없고요. 베이지 바탕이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문콕이나 붓터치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두 개의 스마트 키를 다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고요. 예, 스마트 키는 기능 잘 되고요. 버튼 눌렀어도 잘 열리고 잘 닫히고, 여기 보시면은 코일 매트가 20mm짜리 코일 매트가 맞춤 제작으로 들어가 있어요. 바닥 식대 매트가 아니고 제작으로 들어간 거니까 여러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같이 보실게요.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붓터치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주유 쪽 휀다 역시 깨끗하고요. 아, 뒷바퀴 트레이드는 한 70% 이상이고요. 휠 컨디션 역시 깨끗합니다. 후미 쪽에 왔을 때 이 차와 이 차에 좀 다른 점이 또 있어요. 전체적으로 크게 한번 볼까요, 기자님? 이 부분이 좀 틀리죠. 이 부분하고 좀 틀린데 이 친구와 이 친구는 딱 나눠져 있고요. 이 부분도 약간 스포티하게, 이 부분도 약간 틀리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정품 후방 카메라가 나와 있습니다. 후미등 역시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가 있거나 스키차 있는 거 전혀 없습니다. 한번 뒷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뒤트렁크 <laughs> 모닝답게 좀 작죠. 아담하고요. 그래도 있을 거 다 있을 겁니다. 보시면은 공구와 공기 압축기 이런 게 그 소소한 공구, 견인고리로부터 렌치 소소한 거 다 들어가 있네요. 드라이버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블랙박스, 투 채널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썬팅이 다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썬팅도 싸구려 썬팅이 아니고 꽤 고가의 썬팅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되고요. 조수석에 뒷바퀴 트레이드 같이 확인하겠는데요. 똑같이 70% 이상이고요. 똑같이 금호 타이어 14인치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휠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양호하네요. 타이어 트레이드 70% 정도 남아있으니까 솜털도 송송송송 남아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스마트 기능 잘 작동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전체적으로 차 상태의 도장이나 이런 거 문콕 같은 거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거의 와서도 보실 점은 없고요. 요거 살짝 사이드미러에 붓터치 하나만 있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수석 휀다 교환한 부분이죠. 요 부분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마찬가지로 휠 컨디션, 야, 요거 아쉽네요. <laughs> 요거 살짝 요 부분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고요. 한 75% 정도의 컨디션을 자랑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제가 뒷좌석에 앉아가지고 뒷좌석에 스페이스, 그리고 조수석 운전석에 앉아가지고 시동 같은 거 한번 열어보고 소소한 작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뒷좌석에 앉았는데요. 뒷좌석 역시 바닥에 코일 매트가 예쁘게 깔려 있고요. 쿠션은 거의 빵빵한 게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거의 뒷좌석에서는 사람들이 많이 앉지 않은 것 같고요. 층고는 요 정도의 여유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한 170, 한 6, 7 정도 되시는 분도 안 다실 것 같아요. 내가 172인데 직각으로 세웠을 때 이 정도 남았으니까 한 요 정도가 한 5cm 정도 될 거라 생각하면 한 177까지 정도 되시면 머리카락이 달까 말까 정도의 층고 자랑하고 있고요. 그럼 뒷좌석에는 별로 설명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쿠션감이나 이 정도 스페이스 확인했고요. 그럼 제가 앞자리에 앉아서 시동을 한번 켜보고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와 이런 거 소소한 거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시동을 켰고요. 이 차의 가장 특징은 이 안에 운전석 쪽의 편의상, 운전자의 편의상인 것 같아요. 스포츠 런 하이라는 모델의 차이점은 기아 정품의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요것도 이거 추가로 들어가는 옵션이겠죠. 하이패스 스포츠 모델은 모양은, 외관 모양은 똑같은데 요 안에 내장대 런하이라는 모델의 그 내장의 그런 부분, 열선 시트나 그런 핸들 열선이나 그런 게 소소하게 차이가 날 겁니다. 담배 찐내 곰팡이 냄새 같은 거 전혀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요거 2채널 블랙박스 저희들이 항상 말하지만은 요게 꽤 많이 전원을 잡아먹어서 저희 들어오면은 요걸 빼놓은 상태니까요. 끼시기만 하면, 연결만 하시면 바로 사용 가능하고요. 요쪽 보시면 상단에 보면 우적감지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부분이죠. 그리고 보시면은 열선 시트가 요쪽에 있습니다. 2단에 걸쳐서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했고요. 여기 보면 USB aux 들어가 있어서 음악 같은 거는 다운받아서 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차키 두 개는 스마트키 두 개 다 받아왔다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내비게이션은 정품이 되기 때문에 뭐 따로 저희들이 설명 안 하겠습니다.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좌시방 한번 열어볼까요? 좌시방에도 깨끗하고요. 주행거리가 28,000km라고 밖에 안 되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러면은 미션이 RPM이 어느 정도 안정되어 있으니까 후방 카메라 한번 보도록 하죠. 정품 카메라. 어시스트 라인 나와 있고요. 안전을 위해 주변 확보 부탁드립니다. 사이즈 같으면 이런 문구가 들어갈 수가 없겠죠. 자, 미션 한번 확인해 볼게요. T, R, P. 미션 빠지고 나왔을 때 그 정도의 있지, 뭐 미션 쿵쿵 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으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그러면은 제가 RPM을 조금 한번 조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올라갔다가 자연스럽게 떨어지죠. 엔진에서도 뭐 이음이나 잡음 같은 거 좀 억지로 올라갈 때 그런 소리가 전혀 없어요. 주행거리 정확히 말하면 28,057km 주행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여러분들 그럼 제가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상부에서 보는 엔진 상태고요. 지금 엔진을 시동 켜놓은 상태인데 엔진음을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정도 좀 켜놓고요. 엔진 상태 아주 아주 양호합니다. 소위 우리는 찐빠라고 하는데 엔진 찐빠 같은 거 전혀 없고요. 엔진 소리 골고게 벨트 돌아가는 소리만 나지 다른 이음 같은 거나 잡음 같은 거 없습니다. 그러면은 점검을 위해서 시동을 한번 끄겠습니다.
자, 먼저 배터리 먼저 볼 건데요. 배터리 경차답게 요만해요. 조그마죠? 배터리 시동 한 번 바로바로 걸리는 거 보니까 배터리 상태는 아주 양호한 것 같고요. 브레이크 오일 한번 볼게요. 브레이크 오일 양은 여기가 max고 여기가 min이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있어요. 여기까지 max 바로 밑에 있으니까 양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엔진이 작다 진짜. <laughs> 귀엽네요. 보시다시피 이 정도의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여기 보면 잠바가 이쪽이 제일 낮으니까 이쪽 부분에서 손을 넣어서, 아 뜨거라, 묻어나온 거나 보는 거 없어요. 그 가장 엔진 오일이 새는 거는 미션이나 그런 것 쪽은 하체 떴을 때 그쪽에서 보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이런 거 뭐 저희들이 어떻게 할 수는 없지 않을까요? 이런 게 <laughs> 관리가 어느 정도, 이 정도면은 관리 잘 돼 있는 거예요. 아, 냉각수 보조통인데요. 여기까지 풀까지 차 있어요. 풀 보이나요? 여기가 풀, 저 밑에가 로우인데 여기가 로우, 여기가 풀이잖아요. full F 밑에 바로 여기까지. 지금 보시다시피 카메라 당길지 모르겠지만은 파란색이잖아요. 파란색이 정상이에요. 현대기아차는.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저와 같이 엔진 오일과 미션 오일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양과 점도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은 여기가 F, 여기가 풀, 여기가 로우인데 중간에 껴있네요. 조금 모자른 것도 같고 색깔도 그렇게 깨끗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탁한 거 보니까 요거는 제가 나가기 전에 엔진 오일을 갈아드리겠습니다. 미션 오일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미션 오일은 와인 색깔이 떼야 정상이죠. 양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깨끗하네요. 미션 오일은. 주행거리 28,000밖에 안 됐으니까 여기다 특별하게 뭐 붙지 않는 이상은 오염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양도 충분하네요. 여기가 풀, 여기가 로우인데 풀 위쪽으로 찍히고 있으니까 점도도 괜찮아요. 뚝뚝 떨어지는 게. 이 차 가지고서 하체 한번 같이 저랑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그럼 제가 리프트를 띄우고 별 이상이 없으면은 도로주행까지 하고 들어서 엔딩하는 순으로 가겠습니다. 야, 지금부터 2016년 8월 등록에 더 뉴 모닝 스포츠 런하이라는 모델의 하부 점검을 하겠습니다. 요거 KS모터스 대표 김준호고요. 요거 집 앞 배송 요런 거 소소하게 맨 마지막에 이 차가 마음에 든다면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하겠습니다. 자, 저와 같이 하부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플러 탭 같은 것도 부식 같은 것도 없네요. 여기 뜨거웠다 차가웠다면서 여기 부식이 제일 빨리 올라오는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타이어 트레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70% 이상이라고 했잖아요. 80% 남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깨끗하네요. 코일 스프링 역시 깨끗하고요. 쇼바 역시 세월의 흔적 요 정도? 먼지 정도는 남아있는데 요거 부식 같은 거 아니라는 거. 마찬가지로 반대편의 운전석도 요거 먼지 정도 묻고 코일 스프링도 부식 같은 거 없고요. 뒷바퀴 라이닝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살아있고요. 여기 좌우에 undercoating 되어 있고요. 철판 보호를 위해서 undercoating 되어 있고요. 철판도 깨끗합니다. 그래서 먼지 정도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새 차는 아니었던 거니까 도로 주행했던 거라서 생각하시고, 등속 조인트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아주 짱짱하고요. 고무 거의 새 것 같아요. 요 마찬가지 활대 고무 깨끗하고요. Lower arm ball 역시 구리스 촘촘히 배어 있고요. 먼지만 묻어나오네요. 오일 팬 역시 이거 오일 팬이잖아요. 깨끗해요. 뭐 묻어나온 거 없고요. 여기 안쪽에 이렇게 타르 정도만 묻어나오지. 요거 먼지 요거 여기도 이것도 안쪽 등속 조인트거든요. 여기도 그리스가 촉촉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도 터지면은 그리스가 사방팔방 튀는데, 튀면은 뭐 알죠 뭐. 미션 팬도 역시 그리스 오일 같은 거, 미션 오일 같은 거 배어나오는 거 없네요. 운전석 등속 조인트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죠. 역시 깨끗하게 만져볼 건데요. 타르 정도만 묻어나오지 고무가 상태가 좋아요. 되게 짱짱해. 이거 오래되면은, 세월 오래되면은 고무가 약간 삭는다고 하죠? 그러면서 터지는데 전혀 그런 거 없고요. 아주 주행거리 짧은 그런지 연식은 5년 정도 됐는데, 그냥 링 팔 때 링크 볼에도 타르만 묻어나옵니다. 로어 볼 역시 마찬가지이고요. 이 정도 하고요. 이쪽에 안쪽에 고무가 하나 등속 조인트 있는데 보이나요? 피디님? 내 손만 들어가 볼게요. 요거 지금 여긴 좀 길고 여긴 좀 짧아요. 미션 쪽에서 먼지만 묻어 나오네요. 뭐 흘러 내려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여러분 똑같은 포징으로 볼 거니까요. 여러분들 도로 주행하기 전에 저기 하부 한번 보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면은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뭐 아무 흙탕물 같은 건 튀어나와 봐요. 그 정도는. 다이도 깨끗한 편이에요. 뭐 부식 같은 것도 없으니까 여러분들 와서 하부도 꼭 챙겨보시고요. 도로주행도 한번 해보세요. 정말 도로주행 해보시면은 이 차 정말 마음에 들 거라고 생각되고요. 저와 같이 이 차 가지고 도로 한번 나가서 저희 도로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고! 자, 지금부터 2016년 8월식 더 뉴 모닝 스포츠 런하이 모델을 도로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짧아서 그런지 가죽, 핸들 가죽이 좀 벗겨지는데 거의 새 거 같아요. 느낌도 아주 천연 가죽 느낌 아주 좋습니다. 브레이크 한번 좀 바로 밟겠습니다. 네, 제동 잘 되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밟을 때 라이닝에서 소리 나오는 거 없네요. 요거 옵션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끼워져 있는 게 아니고 이런 거 정품 내비 요거 스포츠에도 스포츠 외관은 똑같은데 요거 프로트 에어컨도 추가 옵션이고 요 내비게이션도 추가 옵션이에요. 그래서 가격이 점점 점점 올라가는 거고요. 스포츠 모델 자체가 조금 가격이 그냥 일반 럭셔리보다는 좀 비싸지만은 요렇게는 추가 들어가 가지고 더 비싸졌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핸들 열선 작성 한번 해볼까요? 지금 여름이지만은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볼륨 장치, 전화기, 블루투스 연동되니까 전화기로 블루투스 주파수 맞춘 다음에 이걸로 전화 받, 그냥 손으로 이렇게 안 받고 그냥 요걸 버튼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거. 잘 나가네요. 경차치고는. 하부에서 전혀 언론 소리도 없고, 가격이 신차가가 한 1,400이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냥 경차들도 가격이 싸지가 않아. <laughs> 조금만 되면 아반떼 가격 정도 올라가더라고요. 여러분 캐스퍼가 나오는데, 캐스퍼가 현대에서 나오는 캐스퍼가 웬만한 <laughs> 준중형차보다 더 비싸요. 이건 유령 캐스퍼 그거 모티브인 거예요. 그런 건지 솔직히 잘 <laughs> 그런지 잘 몰라요. 그럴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의 그런 약간 동글동글 해가지고. 자, 여기 살짝 언덕길인데요. 요거 살짝 한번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열선 뜨거워요, 여러분들. 예. 겨울에 쓰시면은 아주 아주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죽 상태가 너무너무 좋아요. 핸들 가죽 상태가. 자, 지금 60km 지금 밟고 있는데요. 70km, 언덕길에서 80km까지 전혀 문제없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요 앞에 가는 거 니로잖아요. 니로를 따라잡을 정도는. <laughs> 아, 오늘 끝내고서 엔딩하고 오늘 또 약 먹어야지.
타이레놀이요?
<laughs> 아니요. 아, 오늘 술 먹으면 안 되는구나.
아, 오늘 약 먹었다고요. 그 약이요.
오늘은 술 먹으면 안 되는구나. 아, 오늘 예방접종이기 때문에 오늘은 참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체 쪽에서 올라오는 소리 없고요. 자, 여기 살짝 요철이 있으니까 요철을 천천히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체 쪽에서 올라오는 기분 나쁜 소리 전혀 없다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고요. 활대에 유격이 있는지 좀 흔들어 볼게요. 없죠. 오늘은 이 길로 한번 가보죠. 퇴근 시간에서 차가 많아졌어요. 조금 다음에 좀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주행거리 28,060km. 그러면 지금 6년 됐죠? 아니, 6년이 아니고 5년 됐구나. 그죠? 2016년에 지금 2021년이니까 6년 된 거잖아요.
5년, 5년.
5년. 근데 28,000km, 1년에 5,000km밖에 안 뛴 거잖아요. 관리 잘 돼 있고, 무엇보다는 다 새거새거 하네요. 연식이 좀 돼서 그렇지. 여기 하다못해 이런데 기스 같은 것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고 관리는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내일 모레 추석 연휴인데 여러분들 추석 고향 가시는 분들 가셔서 재밌게 가족들과 만나고요. 뭐 안 가시는 분들은, 뭐 코로나 때문에 안 가시는 분들은 또 나름대로 즐겁게 명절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들어가서 엔딩 하는 걸 하고요. 오늘은 도로주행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노력하는 KS모터스 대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저와 같이 외관, 그리고 내관, 그리고 하부, 그리고 도로주행까지, 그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까지 저랑 같이 다 살펴봤는데요. 저 꽤 괜찮게 느끼고요. 이 차가 아까 럭셔리 모델과 가격차가 한 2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요, 출고가가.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가 더 들어가 있는 거 보고 옵션도 꽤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조 부탁드리겠고요. 저희는 가격은 780만 원에 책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 신차 가격은 약 1400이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1400 조금 안 돼요. 한 1390인가 80 정도 되는데 거기에 비하면 가격 거의 반값 정도의 판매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주행거리 28,000이 얘기해 주듯이 차량 컨디션은 정말 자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들은 보증을 한 달 2,000km가 아닌 두 달에 4,000km까지 저희들이 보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3일 이내에 반품 교환도 가능하고요. 집 앞 배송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더 열심히 하는 KS모터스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계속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